우리 하나님의 때에 주께서 허락하신 예배 처소를 우리에게 인도하여 주시고 처음으로 1부와 2부 또 YL 섬김 예배까지 전 교인이 한 장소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신 것 인하여 감사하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참으로 주님이 주신 땅으로 우리가 한 걸음 나갈 때에 주님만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우리 앞에 놓인 신앙 여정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이 산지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지난 6개월간 매 순간 주의 손이 미치지 않은 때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어느 곳에 머물렀던지 그곳에서도 늘 하나님의 감격과 은혜로 예배를 드리게 하신 것 감사드리고, 이제 주께서 부르신 이곳도 거룩한 땅임을 믿고 우리가 신고 온 모든 신발을 이 자리에 벗어놓습니다. 이는 진실은 구원은 우리의 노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신 은혜로 이루심을 우리가 고백하며, 지금은 잠시 다시 또 지나가야 할 이 땅이지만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천국에 갈 때까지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함께 가겠습니다. 피땀 흘린 동산까지, 그리고 심판하실 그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합니다. 바라기는 부르신 이곳에서도 다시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좋은 기회로 삼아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재무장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이기수 목사님 더욱 영성 있는 목회자로 세워주시길 간구하며, 세상 일에는 실수도 하고 서툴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민감한 영적 지도자가 되어서 긍휼과 자비를 주님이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것만이 우리가 살 길임을 주께 고백하면서 참으로 그날이 도적같이 우리에게 온다 하더라도 늘 깨어 있으라, 잠들지 말아라, 주님과 동행하라는 바울의 그 고백의 그 말씀이 지금도 기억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선교사님들과 사역지를 축복하여 주시고 열악한 환경이지만 주를 향한 마음이 식어지지 않도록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에 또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데 우리의 헌금과 물질도 쓰여지기를 기도합니다. 2022년 한 해에도 주님 참으로 전도와 선교에 힘쓰는 가스펠 미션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투병 중에 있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 고난 중에 있는 분들 한 분 한 분 주께서 위로하여 주시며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병들었을 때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을 베푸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주님, 환난과 고통에 처한 우리 성도님들 주께서 위로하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짐에서 또 교육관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영라이프와 주일학교 자녀들 위해 기도합니다. 무엇보다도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배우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청년들에게는 너희는 청년의 그때의 창조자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그런 귀한 예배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이 시간에도 열방에서 드리는 그 예배 가운데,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서도 우리 예수님의 이름만이, 주님의 이름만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모든 말씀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